이젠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제일 놀라는 것 중 하나는 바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치안입니다. 다양한 나라로 해외여행을 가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유럽의 유명한 선진국이라고 하더라도 치안과 관련된 것에는 한국만큼 좋은 나라는 거의 없을 정도이죠. 그리고 지금 역시도 해외에서는 길거리에 소매치기를 당한다거나 잠시 차 안에 지갑을 놔두고 볼일을 봤는데 차의 창문을 깨고 지갑을 도둑 맞는 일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한국 역시도 옛날 육십에서 구십 년 사이 시절에는 소매치기가 많고 다양한 절도 범죄가 많았을 때가 있었고 지금 역시도 절도 범죄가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다른 나라와 비교하자면 정말 적고 안전한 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되다 보니 자연스럽게 카페나 음식점 같은 곳에 개인 소지품을 놔두고 자리를 맡아놓거나 잠시 소지품을 놔두고 화장실을 간다는 것들이 한국인한테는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자기 자신의 물건을 두고 다니는 것은 절도 범죄를 유발하는 위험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한국인과 한국의 사회에서는 너무나 평범한 행동이죠. 그렇지만 이런 습관이 문제가 될 때가 있는데요. 그건 한국인이 해외여행을 갔을 때에도 이런 행동들을 아주 익숙하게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한국인의 습관과 다르게 해외에서는 아직까지도 소매치기가 만연하고 테이블에 물건이 있으면 자신의 물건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가져가는 외국인이 많습니다. 결국 한국에서의 한국인들의 습관은 물건을 도둑맞는 것에 대한 노출도가 아주 높은 것이죠. 현재 외국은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외국으로 여행을 갈 때 제발 조심했으면 좋겠다고 충고를 하는데요. 그리고 처음 한국에 와서 한국인들의 습관을 보고 충격받은 외국인 또한 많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얼마나 안전하길래 저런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하는 것인지 너무 신기하다. 만약 여기가 유럽의 나라였으면 저기 카페 테이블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지갑과 스마트폰은 진작에 사라졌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외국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병으로 인해서 해외여행이 막혀버리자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관련된 내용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얼마 전부터 세계적인 해외여행이 다시 활성화되기 시작했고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여행객이나 해외를 방문하는 한국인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다시금 한국인들의 시민의식과 치안에 대한 외국인들의 경험담이 몇몇 해외 커뮤니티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사연 중에 하나로 외국의 호텔에서 벌어진 일도 있습니다. 어떤 외국인이 호텔에서 조식을 먹다가 한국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에 경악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 외국인은 한국인의 어떤 모습으로 인해서 이렇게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건 바로 한국인들이 조식을 먹으면서 커피를 마실 때나 밥을 먹을 때 자신의 소지품은 전혀 챙기지 않는 모습 때문이었죠. 보통 국내에서든 해외에서든 여행을 하면서 호텔에서 숙박을 하고 난 뒤에 다음날 고급 호텔에서 나오는 아침 조식은 거의 모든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조식의 특성은 대부분 뷔페식이며 그릇을 직접 음식에 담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양손을 모두 사용해야 되며 이러한 상황 때문에 한국인들은 자신의 물건들은 자리에 놔두고 난 뒤에 음식을 담으러 가죠. 누군가가 내 물건을 훔치거나 가져갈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행동들이죠. 거기에다가 고급 호텔의 조식 뷔페에서 그런 일이 생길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행동인 것인데요. 그렇지만 이러한 행동들 역시 외국에서는 아주 조심해야 되는 행동입니다. 한국에서는 그럴 일이 거의 없지만 해외에서는 한국에서 하는 행동처럼 잠깐 음식을 가지러 자리를 비운 사이에 소지품이 사라져버리는 호텔 조식 도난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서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한국의 정부는 이탈리아를 여행할 때 도난 피해 유형과 유의사항이라는 제목으로 해외여행을 하는 여행객들에게 호텔 내부에서 조심해야 될 행동들에게 대해서 당부의 말을 적은 것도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나 조식 뷔페나 디너 뷔페 같은 호텔의 뷔페 같은 경우에는 투숙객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요금을 지불하면 식사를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드나들 수 있기 때문에 절도범 같은 경우에는 뷔페 이용객처럼 요금을 지불하고 들어온 뒤 투숙객들이 자리를 비우고 난 뒤를 이용해 자연스럽게 물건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절도 행위에서 한국인은 너무나 손쉬운 먹잇감이 되는 대상인 것이죠. 이러한 도난 사고가 많이 생기자 결국 해외의 여러 호텔에서는 이런 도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한국인들은 조식을 먹을 때 주머니에 들어가는 휴대폰이나 지갑 같은 간단한 소지품만 가지고 온다든지 혹은 가져온 소지품을 호텔의 프런트에 맡기는 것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이미 얘기했듯이 여행 중에서도 차량에 소지품을 놔두고 잠시 볼일을 보러 나가는 것 역시도 한국인들의 사이에서는 매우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 한 유명인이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음식을 먹고 주차장에 갔더니 차량 털이범들이 차 유리를 깨고 안에 있던 가방이나 지갑 등등 물건들을 모두 도난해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밤 시간도 아닌 대낮에 도로 한복판에서 말이죠. 물론 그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엘에이에서는 이런 일들이 워낙 자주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가방을 차에 놔둔 행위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거의 잡을 가능성이 없으니 포기하는 것이 좋다. 라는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습니다. 그는 차가 부서지고 차 안에 있던 물건들이 도난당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포기해라라는 말뿐이니 정말 황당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국에서는 당연한 일들이지만 외국에서는 하면 안 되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많으니 많은 외국인들이 여전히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가장 불편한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카페나 식당을 가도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테이블에 아무렇지도 않게 소지품을 두고 자리를 비운다. 이러한 한국인들을 보고 얼마나 불안한지 모른다. 한국의 치안과 관련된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놀랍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일 년 동안 거주했지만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똑같은 외국인들의 반응이 계속 생기니 말이죠. 이런 것 외에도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관련된 글들이 올라오면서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해외의 호텔 조식에서 보여준 한국인들의 행동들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는지 더욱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에게 있어서 호텔은 경찰서보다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고급 호텔에 절도범들이 자신들의 물건을 가져갈 거라는 생각을 왜 하지 못하는 걸까? 아마도 유럽의 호텔 소매치기범들이 한국의 호텔을 방문한다면 그들은 새로운 천국을 볼 거야. 테이블의 모든 곳에 지갑과 핸드폰, 가방이 널려 있으니까 말이지. 하지만 그렇다고 만만한 곳은 아니야. 훔치면 바로 잡혀갈 테니 말이지. 한국의 치안은 엄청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간단한 하나의 룰을 지켰을 뿐이야. 바로 교육이지. 한국의 사람들은 길거리에 돈이 떨어져 있어도 절대 훔쳐가면 안 된다는 교육을 받고 있어. 왜냐하면 그건 자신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 당신의 말은 전혀 다르지 않았어. 그렇지만 한국인들의 이런 치안과 관련된 시민의식을 두고 씨씨티비 때문이라고만 말하는데 그것보다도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양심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 것이지. 난 삼십여 개국을 여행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이 제일 안전한 나라야. 이건 분명한 사실이지. 제발 한국인은 해외여행에서 조심해야 돼. 한국에서 하던 대로 한다면 분명히 큰 위험이 생길 테니까. 한국은 법이 지배하는 나라이고 법을 준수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죠. 하지만 한국에 와서 법을 알면서도 어기는 외국인들이 많아서 실망스러울 때가 많아.
제발 한국에 오는 사람들은 한국의 국가 수준을 맞출 수 있는 사람들만 여행 갔으면 좋겠어. 나도 한국의 호텔에서 이런 것들을 본 적이 있어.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고 아직까지도 솔직히 한국인들은 해외여행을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쁜 놈들에게 당하는 것을 보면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거든. 여자친구가 지갑을 강남역 승강장에 떨어뜨리고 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경찰서에서 바로 연락이 왔습니다. 누군가가 여자친구의 지갑을 인근 경찰서 쪽에 갖다 준 것이죠. 정말 한국은 아름다운 나라예요. 이상으로 한국인들의 호텔 조식 풍경에 대한 해외 반응을 소개해드렸습니다.